안녕하세요. 밝은 목소리로 영웅님 소식을 전하는 영웅이뽀입니다. 부산 벡스코를 하늘빛으로 물들인 영웅님과 영웅시대 기다렸던 콘서트인 만큼 행복도 두 배였는데요. 이번 콘서트는 너무나 재미난 이야기들도 많았고 영웅님의 멋진 퍼포먼스도 정말 돋보였던 것 같아요. 부산에서만 4만 명을 만난 영웅님의 다음 행성지 대전, 광주, 그리고 고향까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추가된 고향 콘서트 역시 피나는 티켓팅 시간이 될 거라 예상되어집니다. 남신 비주얼로 이번 부산 콘서트를 찬란하게 빛낸 영웅님. 특히 부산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 함께 이야기 들어볼게요.
임영웅 부산을 말하다. 영웅님의 부산 콘서트 너무 재미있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공연 도중에 부산에 대해서 영웅님이 이야기하면서 부산에 와서 너무 신나고 즐겁다고 이야기했는데요. 한국의 제2의 도시 부산, 벡스코에서 열리는 영웅님의 무대는 역시나 환상적이었답니다. 영웅님은 연이어서 노래가 절로 나온다고 부산이 열정적이기로 소문난 곳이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열정의 도시 부산에서 영웅님과 영웅시대가 함께 만드는 하늘빛의 물결 너무나 아름답죠. 맞나 아니가 라면서 영웅님의 사투리 실력 역시 엿볼 수 있었는데요. 우리 영웅님 사투리도 터프하게 잘하더라고요. 열정의 도시 부산 날씨 요정과 함께 걱정 없이 영웅님의 콘서트를 즐길 수 있었답니다. 오늘도 영웅 한 스푼 영웅이뽀.
맞나 아니가. 부산 사투리도 잘하는 영웅님인데요. 가는 지역에 맞게 사투리는 물론 그 지역의 특색까지 알아가는 섬세함 역시 돋보이네요. 사실 영웅님이 각 지역에 갈 때마다 그 지역의 관광 명소에 들린다든지 쇼핑을 한다든지 해서 깜짝 방문을 자주 하는데요. 이러한 부분 역시 선한 영향력으로 지역 경제에 굉장히 좋은 효과를 주는 것 같습니다. 일례로 영웅님이 들렸던 곳마다 영웅시대가 순례하기도 하는 만큼 더더욱 영웅님의 콘서트를 유치하기 위해서 각 지방도시에서 열을 올리는 까닭이라 생각되어요. 영웅님의 이번 부산 콘서트는 정말 황홀했다, 역대급이다 라는 이야기가 많았던 만큼 소통의 시간도 많았는데요. 꼼꼼하기로 소문난 영웅님이 안무를 잊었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함께 보아요.
안무 잊어버린 임영웅. 부산에서 열리는 영웅님 콘서트가 성황리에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번 부산 콘서트에서 중학생 친구와 댄스 배틀로 Do or Die 춤을 추는 부분이 있었어요. 중학생 친구가 정말 멋들어지게 Do or Die 댄스를 시작했는데요. 영웅님의 차례. 중간부터 시작해야 해서 그 부분이 헷갈렸나 봐요. 춤이 어떻게 되는지 곱씹다가 영웅님이 처음부터 다시 시작했는데요. 오 하면서 나도 까먹었어 하고 춤을 추다가 자기가 맞았다는 걸 알고 아 맞잖아 하고 이야기했답니다.
Do or Die 춤을 다시 한번 추면서 생각을 되뇌이는 모습이 너무 귀여웠다는 후문이에요. 영웅님의 부산콘 너무 즐겁게 진행되고 있어요. 오늘도 영웅 한 스푼 영웅 이뻐. Do or Die 신곡이 흥이 나는 댄스곡이다 보니까 어린 친구들도 학예 발표회에서 많이 춘다는 후문이 있더라고요. 영웅님이 다녀간 부산은 지금도 비가 주룩주룩 내린다고 하는데요. 영웅님의 콘서트마다 화창한 날씨라서 날씨 요정이라는 말도 있을 만큼 사랑스러운 내 가수. 이번 부산 콘서트 다녀간 날씨 요정 소식 함께 들어요. 날씨 요정 임영웅 부산 콘서트도 맑음. 기대하던 부산 콘서트가 이번 주 금요일부터 열리게 되는데요. 영웅님이 날씨 요정으로 유명한 만큼 이번 부산 콘서트도 맑을 예정입니다. 사실 지난번 대구 마지막 콘서트 때도 막공 끝나고 나가는 길에 비가 내렸던 만큼 날씨 요정의 축복은 계속될 것 같아요. 어젯밤에 부산에 우박이 내려서 깜짝 놀랐다는 부산 분들이 많았는데 영웅님의 콘서트는 반짝반짝 맑음일 예정이네요. 딱 영웅님 콘서트 끝나고 월요일부터 비 내림으로 표시가 되어 있어서 역시가 역시다 했답니다. 부산 금토일 날씨도 따뜻한 예정이니까 콘서트 가시는 분들께서는 가벼운 발걸음으로 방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영웅 한 스푼 영웅이뽀. 대전, 광주, 고양 콘서트도 화창하게 맑을 날씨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영웅님은 참 팬들을 사랑하고 소통하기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콘서트에서도 임영웅의 스페이스로 팬들의 이야기를 듣는 시간을 가지고 있지요. 이번 부산 콘서트에서도 재미난 에피소드들과 사연들이 가득가득했는데요. 영웅님의 콘서트에 가시는 분들은 다들 에피소드를 준비해 가시나 봐요, 정말. 팬들도 하나같이 센스 있고 재미있어서 팬분들의 사연 역시 기다려지는 코너인데요. 이번 부산 콘서트를 충격으로 물들인 사연이 있어요. 함께 볼게요. 임영웅 사인 위조한 부산콘 아들 사연. 이번 부산 중콘이 사연 소개 코너 역시 너무너무 재미있었는데요. 영웅님도 빵 터졌던 사연이 바로 사인 위조 사연이었어요. 엄마가 생일 선물로 영웅님의 사인을 원하자 백방으로 알아보던 아들이 구하기 너무 힘들어서 영웅님의 사인을 흉내낸 사연이었는데요. 엄마는 그 사인이 영웅님의 사인이 아니고 위조된 거란 걸 알았지만 거실 벽에 붙여놓고 아들의 이쁜 마음을 보고 있다는 그런 사연이었어요. 영웅님은 이 사연을 듣고 어떻게 했을까요? 맞아요. 어머니의 소원을 들어주려고 직접 사인을 해서 전달해 주셨답니다. 그리고 아들이 한 사인을 보면서 정말 똑같다 이런 말을 몇 번이고 했는데요. 우리 영웅님의 동글동글 글씨체를 흉내내려고 얼마나 노력했을까요? 노력한 아드님 너무 대견하고 자랑스럽습니다. 오늘도 영웅 한 스푼 영웅이뽀.
아드님이 아시는 경찰관분이 영웅님이랑 축구를 함께 하는 분이라고 해서 그분께도 부탁했었다는데요. 글쎄 영웅님이 축구장에서는 사인을 안 한다고 하셔서 결국은 저렇게 위조를 했다고 하네요. 이 모자에게 센스 있게 자신의 사인을 선물한 영웅님도 멋지고 위조한 사인이라는 걸 알고도 위트 있게 아드님이 민망하지 않게 거실에 잘 붙여두신 영시님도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영웅시대 역시는 역시다 싶습니다. 다음 이야기는 영웅님의 남자 팬들 이야기인데요. 함께 들어볼게요.
임영웅, 남팬의 기절한 사연. 부산 콘서트가 너무 즐겁게 진행되어지고 있죠. 많은 영웅시대 분들이 하늘빛으로 벡스코를 물들인 모습 너무 감동이었어요. 영웅시대에 여자분들이 많지만 남자 팬들도 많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부산 콘서트 둘째 날 영웅님이 남팬들의 오빠 소리를 듣고는 깜짝 놀랐다고 하네요. 오빠 소리를 듣기 전에 영웅님이 소리가 작을 것 같아서 옆구리를 콕콕 찔러달라고 했는데요. 시작하고 나서 남팬들이 오빠 하는데 목소리가 너무 커서 영웅님이 역대급 역대급 이라면서 깜짝 놀랐답니다. 남자분들의 목소리로 오빠 소리를 들으니까 더 신이 나고 으쓱하기도 하지요. 남편분들 꼬셔서 영웅님 콘서트에 함께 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영웅 한 스푼 영웅이뽀.
부산 콘서트 소식들 재미있으셨나요? 지금 영웅님의 시즌 그리팅 역시 핫한데요. 예약 판매로 11번가에서 단독으로 진행하고 있답니다. 탁상 달력, 다이어리, 스탠딩 달력, 포스터 달력, 포토 스티커, 포토카드, 메시지 카드, 팔찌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예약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웅님의 따뜻한 이야기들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내 가수 영웅, 이뻐도 너무 이뻐, 영웅 이뻐.